남녀를 불문하고 모두 탈모를 유발하는 대표적인 물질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5알파 환원효소의 활성에 의해 전환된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입니다. 남자나 여자 탈모의 공통적인 원인은 DHT이지만 탈모의 임상 증상은 다릅니다. 남자 탈모는 보통 M자 형태로 진행되거나 정수리에서 탈모가 발생하는 데 비해 여성은 남성과 달리 머리 중앙에 머리카락만 빠지는 O자 형태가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라디올의 영향으로 전두부의 헤어라인이 유지되어 남자처럼 대머리가 되는 확률은 매우 희박합니다. 따라서 탈모 치료에 있어 가장 우선해야 하는 것은 DHT의 감소입니다. 현재까지 개발된 약물 중에서 DHT 감소 효과가 뛰어나고 사용이 간편한 약물이 프로페시아와 아보다트입니다. 두 약물의 공통점은 DHT 생산을 유발하는 5알파 환원효소의 활성도를 낮추거나 억제하여 테스토스테론이 DHT로 전환되지 않도록 합니다. 하지만 가임기 여성에게는 두 가지 약물은 처방하지 않습니다. 여성이 이 약물들을 복용한 상태에서 임신을 할 경우 태아의 성기 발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가임기 여성은 이 약물들을 복용하면 안 됩니다. 물론 만지는 것도 금물입니다. 이때 먹는 약인 프로페시아를 대체하여 가임기 여성의 두피의 DH 농도를 낮추고 부작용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약물이 알파트라디올입니다. 상품명은 엘크라넬입니다. 알파트라디올은 바르는 프로페시아로 불리기도 하며 가임기 여성의 안드로겐형 탈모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하루에 한 번만 도포하면 되고 별다른 끈적임도 없어 여성들이 사용하기에 간편하고 편의성도 좋습니다. 하지만 임산부 또는 임신할 예정인 경우는 사용해서 안됩니다. 알파트라디올이 DHT를 감소시켜 탈모를 치료하는 약리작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5알파 환원효소의 활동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테스토스테론이 DHT로 전환되는 것을 감소시킵니다.
둘째, 아로마타제 효소를 활성화시켜 테스토스테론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라디올로 전환되도록 유도하여 DHT로 변환되는 것을 억제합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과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라디올은 특정 효소의 활동에 의해 상호 전환됩니다. 테스토스테론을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라디올로 전환시켜주는 효소가 바로 아로마타제입니다. 알파트라디올은 아로마타제의 활성도를 높여 테스토스테론을 에스트라디올로 전환시킵니다. 즉, 다량의 테스토스테론이 에스트라디올로 전환되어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낮아지는 만큼 DHT의 생산량도 자연히 감소하게 됩니다. 또한 5알파 환원효소의 활성도를 억제하여 테스토스테론이 바로 DHT로 전환되는 것을 막습니다. 셋째, 17베타 디하이드로게나제의 효소의 활성도를 저하시켜 DHT를 감소합니다. DHT는 주로 5알파 환원효소에 의해 테스토스테론에서 생산되지만 일부는 테스토스테론이 17베타 디하이드로게나제에 의해 전환된 안드로스타네디온을 통해서도 만들어집니다. 알파트라디올은 17베타 디하이드로게나제의 활성도를 저하시켜 안드로스테네디온을 생산을 막아 DHT 농도를 낮춥니다.